응원하러 왔어요.
같이 말고 화이팅!
스타즈 선수들도 지금 패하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즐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진일 선수. 자, 여기서 지금 9점이 또 나온 장면이었고요.
그렇죠.
그 여행적인 에너지라는 노래인데 그 노래 들려드릴게요.
선수들이라든지 현장의 반응은 좀 어때요?
저도 이제 좀 체감상 너무 느끼는 게 이제 관중들이 너무 이제 여자 농구에 대해서 조금 모르셨던 부분도 있고 농구는 남자 농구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셨던 것 같은데 직접 보시면서 아, 여자 농구도 정말 박진감 넘치고 재밌구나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고
끝으로 이거 이번 대회 시즌 마지막 대회인데 2019년 정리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비시즌 동안 그 여자 농구 팬들을 좀 더 가깝게 찾아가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1, 2, 3, 4차전을 하면서 저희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잘 흐르고 있고 그리고 구단 이제 게임을 뛰지 못했던 뭐 기회가 없었던 선수들도 이 대회를 통해서 많은 성장을 했고 그리고 시즌 때 또 이렇게 성장했던 부분을 많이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다고 생각해서 이번 대회를 하면서 제일 뿌듯했던 부분은 어린 선수들이 자신감을 좀 가졌고 또 농구에 대한 재미를 더 갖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적이고 참 색다르잖아요.
네.
내년 트리플 잼에게 혹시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?
지금 충분히 좋아요. 네. 여자농구 화이팅!
여자농구 화이팅!